삼각형의 닮음 조건입니다. 자, 우리는 삼각형의 합동 조건을 알고 있어요. 세 가지. 그래서 그거를 잘 기억하고 있으면 삼각형의 닮음 조건도 굉장히 비슷해서 아주 쉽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합동 조건은 자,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이 있죠. 그 길이가 각각 같은 경우 SSS 합동입니다. 그 다음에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은데 그 끼인 각의 크기가 또 같대요. 그러면 SAS 합동이죠. 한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대요. 그런데 양 끝각의 크기가 또 같다고 합니다. 그러면 ASA 합동입니다. 여기에서요. 자, 조건이요. SSS 그리고 SAS는 같아요. 자, 그러한 닮음 조건이 있고 요것만 살짝 다른 닮음 조건이 있습니다. 이렇게 먼저 슬쩍 흘리고 가볼게요. 두 삼각형은 다음에 각 경우에 서로 닮은 닮은 도형입니다. 자, 닮은 도형의 그 조건이라고 하는 거, 조건은 최소 요것만 맞춰주면은 닮음이 되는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 합동은요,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다고요. 길이가 같은 거고요. 여기는 길이의 비가 같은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지금 여기 삼각형 ABC하고요. 삼각형 A', B', C' 있어요. 그랬는데 볼게요. 여기는 지금 각 A의 대변을 소문자 A로 나타냈어요. 이런 방법은 다 알고 있죠? 그래서 길이를 이렇게 소문자로 나타내잖아요. 대응하고 있는 변 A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하고 A'하고 여기에서 A 대 A'로 나타낼 수 있는 그 길이의 B랑 누구랑 B랑 B'하고 또 C랑 C'하고 길이비가 다 똑같더라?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다 똑같더라? 라고 하면 그럼 닮음이래요. 근데 그게 무슨 닮음이냐면 자, 사이드, 사이드, 변, 변, 변. 세 쌍에 대응하는 변. SSS 닮음입니다. 합동이라는 말이 닮음으로 바뀐 것 뿐이네요. 그쵸? 쉽죠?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을 때. 굉장히 익숙하죠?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을 때 SAS 닮음이라고 합니다. 볼까요? 자, 여기에서 A, A' 이것의 길이비가 누구랑 같았냐면 C하고 C' 길이비랑 똑같았대요. 여기에서 길이비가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같았는데 오케이, 여기까지는 됐어. 근데 심지어 그 사이에 끼어있는 요 각의 크기는 같다라는 겁니다. 자, 이 경우에는 SAS 닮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요거까지는 이제 합동이라는 것에서 닮음으로 바뀐 거예요. 세 번째는 두 쌍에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각각 같을 때. 자, 우리 합동은요, 여기 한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양 끝각의 크기가 같다라는 조건이었는데 이것과는 완전 다르죠. 두 쌍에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기만 하면 아주 간단하게 그냥 닮음이 됩니다. 봐봐요. 여기에서 이렇게 B, 각 B하고요. 그 다음에 각 B'하고 크기가 같대요. 그 다음에 각 C하고요. 각 C'하고 각의 크기가 같대요. 그러기만 한다면 그러면 닮음이에요. 나머지 한 각도 어차피 크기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 합이 180도인데 어차피 두 각이 이렇게 두 쌍이 각각 같아버리면 나머지 한 각의 크기도 정해져 버리죠. 그러니까 이 삼각형의 모양은 이렇게 고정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얘도 고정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이 삼각형의 크기가 정해지는 건 아닌데 모양은 정해지죠. 모양은 고정. 그러니까 모양은 고정인 상태이기 때문에 닮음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자, 두 쌍이라고 했으니까 각을 표현하는 A, 앵글 A를 두 개 써주시면 돼요. A, A 닮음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요것만 조금 새롭죠? 위에 있는 거는 친구들이 이미 알고 있는 요 표현이기 때문에 닮음 조건도 익숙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정리하면 SSS 닮음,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B가 같을 때. 그 다음에 SAS 닮음, 두 쌍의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B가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는 같아요. 그냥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쌍의 뭐라고요? 두 쌍의 대응하는 각의 크기가 같을 때 AA 닮음이다 라고 하는 거, 요 세 가지 조건 잘 정리를 해주세요. 다음에서 서로 닮은 삼각형을 찾고 닮음 조건을 말하여라. 자, 여기에서 삼각형을 보면은요, 모양이 같은 애들 이걸 찾는 게 아니고요. 모양이 같은데 그 조건이 딱 만족이 되는 아이들을 찾아주셔야죠. 여기 기역은요, 3, 5, 6 cm 나와 있어요. 세 변 나왔습니다. 그러면 조건 중에서 변이 세 변 다 나와 있는 걸 찾아보면 비읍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이가 딱 맞아 떨어지는지를 보자라는 겁니다.
자, 3cm, 5cm, 6cm. 지금 선생님이 이렇게 짧은 변부터 봤는데요. 여기에서 6cm, 10cm, 12cm, 3하고 6, 3하고 6, 1대 2예요. 그 다음에 5하고 10, 1대 2예요. 그 다음에 6하고 12, 오케이, 1대 2입니다. 세 쌍에 대응하는 변, 그 길이 비가 모두 일정하죠. 그렇다면 여기에서 기역하고 비읍은 닮음 조건 완성을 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당첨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써볼게요. 기역하고 비읍 가능합니다. 기역과 비읍. 조건은 뭐예요? 지금 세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다. SSS 닮음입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답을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니은을 한번 볼게요. 니은은 여기 두 변이 나와 있고 끼인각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생긴 게 있나? 두 변하고 끼인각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니은하고 미음은 어떤 상태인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긴 것부터 보면은 12cm 있으니까 여기서도 긴 거 보니까 12 그리고 6, 2대 1이네요. 그 다음 10cm하고 5를 보니까 2대 1입니다. 우선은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는 같았고요. 그 다음에 끼인각. 자, 끼인각이 40도로 그 크기가 같네요. 그러면 요것도 당첨. 니은과 미음. 요렇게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 비가 같습니다. 그죠? 끼인각 크기 같습니다. SAS 닮음입니다. 됐나요? 그럼 이번에는 디귿을 보도록 할게요. 디귿은요, 두 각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을 볼게요. 두 각이 나와 있는데 선생님 이상해요. 여기 60도랑 40도인데 여기는 80도랑 60도로 나와 있어요. 굉장히 많이 나오는 형태입니다. 60도, 40도, 나머지 한 각은요? 자, 합해서 100도니까 80도입니다. 80도, 60도? 여기 있잖아요. 그쵸? 나머지 하나를 만약에 찾는다라고 해도 40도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두 각이 만족이 된다. 뭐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찾아주셔도 좋고요. 그죠? 세 개 중에서 요렇게 두 개를 찾아주셔도 좋고요. 요거는 친구들이 마음대로 선택을 해 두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자, 60도, 그리고 40도, 80도 중에서 두 각을 선택할 수 있다. AA 닮음 가능하다 라는 거죠. 그러면 누구? 디귿과 리을 닮음입니다. AA 닮음. 이렇게 해서 닮음인 그 도형도 찾을 수 있고 또 조건도 찾을 수 있습니다. 잘 써주세요. 다음 그림의 두 삼각형이 닮은 도형일 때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고 닮은 조건을 말하여라. 삼각형. 자, 얘네 닮은 거 맞나요? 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닮은 거 맞아요. 왜 닮은 게 아닌 것처럼 보일까요? 라고 하면은 얘네 모양이 막 이렇게 틀어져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런데요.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주어진 그 길이를 잘 살펴보면 알 수 있죠. D, E, F, A, B, C하고 D, F가 아니고요. A, B, C하고 D, F, E로 보셔야 돼요. 그죠? 얘를 이렇게 뒤집는다라고 생각해보면 알 수 있어요. 자, 모양을 뒤집거나 돌렸을 때도 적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친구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10cm, 15cm 짧은 것부터 보면 9cm 말고요. 6cm부터 짧은 것부터 보는 겁니다. 그쵸? 자, 그래서 두 삼각형에서 10대 6으로 5대 3. 그러면 여기에서는 또 15대 9로 5대 3이 맞네요. 그리고 끼인각 55도 맞고요. 그쵸? 끼인각 55도. 그렇다면 두 삼각형은 닮음이 맞고요. 삼각형 ABC와 삼각형 DF 아니고요. DFE. 여기서 틀릴 수도 있어요. 닮음입니다. 기호는 아래로 내려간 S 모양. 이렇게 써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라고요? 두 쌍. 변이죠. 두 쌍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같고, 자, 끼인각 크기 같습니다. SAS 닮음. 이렇게 답을 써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2번입니다. 여기에서는 직각 부분이 있어요. 그죠? 여기 직각 부분 90도. 그러면 나머지 양각은 오케이, 60도. 90도, 나머지 양각 30도. 보아하니 지금 세각 전부 다 같아요. 근데 우리가 세각 다 같은 거 필요한가요? 적어도 두 각이면은, 그러니까 조건이라고 하는 건 그냥 최소 요것만 만족되면 돼. 그러니까 물론 세각이 다 같으면 thank you죠. 하지만 두 각만 만족돼도 오케이, 인정할게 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만 돼도 요렇게 요렇게 30도를 찾아서 두 개만 나타낸다라고 해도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됐나요? 그렇다면 삼각형 ABC라고 두었을 때 대응하는 순서대로, 자, A는 60도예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누구? 2가 와야 되고요.
B는 90도니까 대응하는 거 D가 오고요. 그 다음에 F. 삼각형 EDF. 무슨 닮음? AA 닮음입니다. A 두 번만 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잘 찾아주세요. 삼각형의 닮음 조건의 활용. 자, 여기에서는 닮음을 찾는데 겹쳐져 있어요. 그리고 모양도 삐뚤어요. 이게 친구들이 찾는데 되게 힘들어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연습을 좀 해볼게요. SAS 닮음의 활용. 공통인 각을 끼인 각으로 하는 두 변의 길이의 비를 확인해 본다. 무슨 얘기일까요? 자, 지금 여기에서 색칠이 되어져 있으니까 구분하기가 쉬운데요. 만약에 삼각형 DBE 색칠이 안 되어져 있으면 이거 무슨 그림이야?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거예요. 삼각형 ABC 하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DBE가 이렇게 두 개가 있는 상황으로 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에 있는 두 개의 삼각형에서 얘네가 닮음이 맞나? 라고 하는 걸 확인해야 됩니다. 선생님은 지금 그냥 위에 있는 꼭지점부터 순서대로 읽었을 뿐이거든요. 그런데 우선은 여기 각 B가요. 어? 얘네들 지금 공통이네? 아, 맞아요. 얘네들 겹쳐져 있거든요. 각 B는 공통입니다. 근데 지금 이렇게 좀 삐뚤빼뚤 있는 것 같아서요. 여기 있는 삼각형 DBE를 슬쩍 떼서 ABC와 같은 모양으로 놔봤어요. 그런 다음에 ABC랑 같은 모양으로 놨더니 자, B는 우선 같은 위치에 놓았고요. 이렇게 왼쪽 아래로 올 수 있게끔 놔봤고요. 그리고 D라는 꼭지점이 여기 오른쪽 아래로 왔죠. E라는 꼭지점이 A처럼 위쪽으로 오게 되었어요. 그죠? 얘네들이 자리를 바꿨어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놓아지게 되었고 그랬더니 ABC랑 모양이 같은 것 같아. 그지? 이 상태로는 조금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변, 여기가 길이 3입니다. 그 다음에 변 BD가 4입니다. 그리고 나서 확인을 하는 거예요. 자, 삼각형 ABC에서 변 AB는 2하고 4를 더해준 6이에요. 6. 그 다음에 변 EB는 3. 그래서 그 길이비가 2대 1입니다. 2대 1. 이번에는요. 여기에서는 변 BC하고요. 변 BD를 비교해보니까 8대 4인데 2대 1입니다. 2대 1. 그러면 B, 여기에 있는 공통인 B라는 각을 기준으로 이렇게 두 쌍의 변이 길이비가 같습니다. 그쵸? 아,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의 비가 같고 그 끼인 각의 크기가 같으니 두 삼각형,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누구? E, B, D가 SAS 닮음이구나. 아까는 삼각형 DBE 별 생각 없이 읽었거든요. 근데 닮음인 것으로 찾아보니까 아, 삼각형 EBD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삼각형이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바로 찾기 힘들어요. 그래서 1단계 공통인 각을 찾아주세요. 그런 다음에 자, 바로 찾는 게 익숙해지기 전까지는 이렇게 옆에다가 둘 중에 삼각형 하나 기준을 두세요. 뭐 큰 거 기준으로 두시면 좀 편하고요. 그 모양과 똑같이 옆에다 그린 다음에 확인해 주세요. 두 변의 길이비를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어떠한 닮음이 가능해지는지 보시면 됩니다. AA 닮음, 자, 이것의 활용입니다. 자, 삼각형 ABC가 있고요. 삼각형 ADE가 있는데 얘도 겹쳐져 있죠. 근데 각이 공통인 게 있습니다. 공통인 각 말고 다른 한 각, 이게 과연 크기가 같은가? 한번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에서는요, 지금 ADE하고 ABC하고 모양이 같은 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ADE를 밖으로 빼봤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꼭지점 D하고 E의 자리를 바꿔봤죠. A, E, D로요. 요렇게요. 자, 그랬더니 ABC랑 AED랑 얼추 모양이 같은 것 같기도 하고요. 자, 그런 다음에 공통인 각은 어차피 똑같았으니까 여기 위쪽에다가 A를 그대로 놓은 상태에서 각을 보니 아, 맞다. 여기에 있는 60도 있죠? 각 D 부분이요. 이거 하고요. 삼각형 ABC에서 여기 C가 60도였어요. 그러면 공통인 각 A하고요. 각 C와 각 ADE 요거죠, 요거. 이게 크기가 같다면 AA 닮음이 되는 거네요. 그러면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AED. 자, 요 그림에서 보면 삼각형 ABC하고 삼각형 AED 요렇게 가요. 요렇게. 둘이 닮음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실제로 그냥 문제가 딱 던져졌을 때 친구들이 여기서 닮음을 어떻게 찾지? 처음에는 너무 힘들어서 옆에다가 하나 삼각형을 옮겨서 그려놓고 시작하는 게 좋아요. 알겠죠? 자, 이렇게 활용 부분 잘 정리해두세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 대하여 물음에 답하세요. 서로 닮은 삼각형을 찾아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고 닮음 조건을 말하여라. 내 눈에는 닮음이 없는 것 같아 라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삼각형, 자, 모양이 똑같아 보이는 게 있나요? 그러면 없어요 하는 친구들도 있어요. 삼각형 ABC하고요. 삼각형 DBC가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쵸? 근데 삼각형 ABC하고요. 약간 길쭉한 모양 자체가 삼각형 ADC를 어떻게 움직이면 같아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여기가 공통이거든요. 자, 여기요. 그러면 이 공통인 부분의 위치는 그대로 두고 꼭지점 D하고 C를 살짝 자리를 바꿔요. 그런 다음에 여기 삼각형 ABC랑 모양이 같은 것으로 한번 놔봅니다. 이렇게 한번 살짝 놔봐요. A는 그냥 그대로 두고요. 여기에다가 C, 여기에다가 이제 D를 놓는 거죠. 이런 식으로 놓게 되면 변 AC가 12, 그 다음에 변 CD가 6, 그 다음에 변 AD가 9니까 이 상태로 놓고 나서 한번 비교를 해보자. 여기는 이제 공통각 각 A가 되는 거고요. 그럼 각 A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얘가 끼인각이 될 수 있게 두 쌍의 변을 비교해 보는 겁니다. 과연 될까? 자, 삼각형 ABC에서는 16cm랑 12cm가 있어요. 그죠? 그리고 여기는 12cm랑 9cm가 있고요. 요거를 실제로 우리가 비교해서 나타내 보는 겁니다. AB하고요. 그 다음에 AC하고요. AB하고 AC 비교해보면 16대 10이야. 4대 3 나오죠? 자, 그 옆에서 한번 또 볼게요. 이번에는 AC하고요. 그 다음에 AD하고요. 한번 나타내 보니까 12대 9예요. 얘도 4대 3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B가 같아졌네요. 아, 그럼 이제 우리가 찾은 삼각형 ABC 하고요. 그 다음에 삼각형 ACD 하고요. 여기서 지금 비교해 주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왜? 각 A는 공통이니까요. 각 A는 공통. 그러면 두 쌍에 대응하는 변의 길이비가 같고요. 끼인각 크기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두 삼각형 뭐예요? 닮음이에요. 근데 무슨 닮음이에요? 요거 SAS 닮음이다 라고 하는 거. 자, 그럼 써볼게요. 삼각형 ABC 그리고 삼각형 ACD 닮음이고요. 그 조건은 SAS 닮음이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찾았으니 이제는 무엇을 BC 요 길이를 구해보자. 2번에서 이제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럼 대응하는데 어디예요? 여기예요. CD 해서 대응하는 그 부분을 찾아서 해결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BC 그 다음에 CD. 자, 이렇게 해서 나타내 보면 여기는 BC죠. BC 대 CD 나타내 보면 몇 대 몇?
닮음비 4대 3이고요. BC 대 CD는 6이니까요. 이렇게 계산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2배, 2배 해주면 BC 길이는 8cm 구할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8cm 답으로 써주세요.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각 ABC 여기요. 또 각 DAC 여기요. 크기가 같다고 합니다. 서로 닮은 도형, 서로 닮은 삼각형을 찾아 기호를 사용하여 나타내고 닮은 조건을 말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 크기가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그럼 여기 말고 공통인 데가 있지 않을까? 공통인 곳을 찾아서 삼각형을 좀 옮겨보겠습니다. 여기 삼각형 A, D, C를 움직여서 나타내 보면 삼각형 ABC하고요. 모양이 같게끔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같게끔 만들어 보면 자, A는 일로 올 거야. B랑 똑같게 위치. 그 다음에 C는 요로. 그냥 그대로 공통이니까. 그럼 D가 일로 오겠죠. 그런 다음에 주어진 그 변의 길이 AC는 6cm. 또 변 DC는 3cm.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3cm 해서 길이를 표시해 보고 자, 각이 이렇게 또 여기 공통인 각. 그러면 어차피 각 두 개 나왔어요. 각 두 개가 똑같았어요. 두 쌍에 대응하는 각의 크기 같으니까 AA 닮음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요거 써주면 되겠네요. 근데 이제 문제는 삼각형 ABC라고 했으면 어떻게 대응하는 것으로 쓴다? DAC. 삼각형 ABC 하고요. 삼각형 DAC. 닮음입니다. AA 닮음 써주세요. 다음 2번입니다. BD의 길이를 구하자. 자, BD 어딜까요? 여기입니다. 여기는 어디예요? 자, 우리가 BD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뭘 봐야 될까요? 지금 대응하고 있는 부분을 잘 보세요. 6, 3, 여기요. 여기랑 여기랑 대응합니다. 그쵸? 그 다음에 AC. 자, 6cm랑 이만큼이랑 대응한다라고 하는 거 요걸 잘 이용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먼저 BC라고 하는 그 길이를 찾아서 3cm DC 빼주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볼게요. BC, 변 BC 대 AC. 자, 요게 누구랑 똑같을까요? AC 대 변 DC랑 똑같다라고 하는 거 요걸 통해서 먼저 BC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BC 대 여기 BC 대 AC가 6이고요. 또 여기에서 6 대 3으로 BC의 길이를 먼저 구해봅니다. 36 나누기 3이에요. 그러면 12cm 구해줄 수가 있겠죠. 여기가 이만큼이 12cm라고 합니다. 그럼 이제 BD를 구할 차례예요. BD는 BC에서 DC를 빼주면 됩니다. 12에서 3을 빼주면 되니까 9cm. 자, 그래서 정답은 9cm예요.